놓치면 후회. 2025 하반기 숙박세일페스타 시작. 숙박할인권 80만 장, 국내 여행 알뜰하게 떠나는 법 총정리. 행사 한눈에 보기, 문화체육관광부, 한국관광공사 주관, 국내 여행 활성화, 지역 경제 회복. 대상지역, 비수도권, 서울, 인천, 경기 제외, 특별재난지역 별도 강화. 가을편은 8월 20일부터 10월 30일까지 입실, 7만원 이상 3만원, 7만원 미만 2만원. 겨울편은 11월 3일부터 12월 7일까지 입실, 7만원 이상 3만원, 7만원 미만 2만원. 특별재난지역편은 8월 20일부터 10월 30일까지 입실, 7만원 이상 5만원, 7만원 미만 3만원. 중요 규칙, 가을편과 특별재난지역편 중복 발급 불가. 1인 1매 총 2회 혜택, 가을 특별 중 1회 플러스 겨울 1회. 발급 방법, 8월 20일 수요일 오전 10시부터 선착순 발급, 참여 온라인 여행사 채널에서. 유효기간, 발급 당일 다음날 오전 7시까지 예약, 결제, 미사용 시 소멸. 재발급, 미사용 소멸 시 다음날 오전 10시부터 다시 발급 가능. 대상 숙소, 등록된 호텔, 리조트, 콘도, 펜션 전반 적용, 대실 미등록 시설 제외. 참여 채널 예시 여기어때, 마이리얼트립, 하나투어, 노랑풍선, 11번가, 카카오톡예약하기, 쿠팡트래블, 호텔엔조이, 트립비토즈 등 특별재난지역편 참여 여부 확인. 특별재난지역 예. 경북 안동, 영덕, 영양, 의성, 청송, 경남, 산청, 하동, 울산, 울주. 경기, 가평, 포천, 충북, 청주. 충남, 서산, 예산, 서천, 천안, 공주, 아산, 당진, 부여, 청양, 홍성, 전남, 담양, 나주, 함평, 광양, 구례, 화순, 영광, 신안, 경북, 청도, 경남, 합천, 진주, 의령, 함양, 밀양, 거창, 광주, 북구, 광산구, 세종, 전남, 광주 여객기 참사 피해 지역. 활용 팁, 미리 회원가입, 결제수단 등록, 7만원 이상 상품이면 혜택 극대화, 가을, 겨울 3만원, 특별재난 5만원, 주말, 성수기 조기 품절주의. 국내 여행 계획 중이라면 지금 저장하고 수량 소진 전에 도전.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중장년층을 위한 실속 정보백서. 지금 바로 인터넷 검색창에 알잘의정석을 입력해보세요.